미디어 팬 이동건 기자. 올가을 더 나은 세상을 향한 뜨거운 화두를 던질 영화 벤딩 디 아크 세상을 바꾸는 힘이 히든 피겨스, 스노든에 이어 세상의 변화를 이끈 용기 있는 사람들을 다룬 영화로 주목받으며 뭉클한 감동을 예고하고 있다. 세상을 바꾼 사람들의 위대한 도전을 담은 감동 실화들은 관객들에게 진심을 울리는 감동을 선사한다. 미국 우주항공국 나사를 움직인 여성 수학자들의 이야기를 다룬 히든 피겨스, 국민의 자유를 침해한 권력에 맞서 국가 기밀문서를 폭로한 에드워드 조지프 스노든의 실화를 그린 스노든, 그리고 오는 십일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희망을 전하는 벤딩 디 아크 세상을 바꾸는 힘이 바로 그 주인공이다. 사진 벤딩 디 아크 세상을 바꾸는 힘, 히든 피겨스, 스노든 포스터. 오는 십일월 개봉하는 영화 벤딩 디 아크 세상을 바꾸는 힘 감독 키프 데이비슨 페드로 코스은 예방을 우선으로 했던 세계 보건의료계의 평등한 치료라는 혁명을 이끈 새 청년 폴 파머, 김용, 오필리아 달의 기적과도 같은 실화를 다룬 다큐멘터리. 천구백팔십삼 년 아이티의 작은 도시 캉주에서 백신을 구하지 못해 결핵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에 충격을 받은 폴 파머.